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선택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리뷰 스케치입니다. 에어프라이어는 주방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필수 가전으로 최근에는 오븐 기능까지 추가해 다양한 요리가 가능한 오븐형 에어프라이어가 큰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요. 하지만 시중에 출시된 오븐형 에어프라이어의 종류와 브랜드가 다양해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고민 많으셨죠? 이번 영상을 통해 후기와 성능 등을 고려하여 가성비 모델부터 프리미엄 모델까지 리뷰 스케치에서 선정한 오븐형 에어프라이어 추천 베스트 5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가장 인기 많고 가성비 최고의 오븐형 에어프라이어 추천 베스트 5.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리뷰 스케치가 선정한 가성비 픽은 엔젤쿡 대용량 오븐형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에 정가 대비 55% 할인한 8만원대로 로켓 배송이 가능한 이 제품은 심플한 컬러와 우드 포인트 디자인으로 주방의 무드를 더해주는 엔젤쿡의 대용량 오븐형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이제 에어프라이어는 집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주방 가전으로 자리매김하며 에어프라이어와 오븐의 기능을 동시에 결합한 형태의 오븐형 에어프라이어가 큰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요. 다만 비싼 가격이 부담스러웠던 분들은 8만원대의 바스켓형 에어프라이어 가격으로 오븐형 에어프라이어의 필수 기능들을 다 담은 이 제품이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뜨거운 공기를 빠르게 회전하여 기름 없이 겉과 속을 고르게 조리해 생선구이나 통삼겹구이, 토스트, 꼬치구이, 냉동만두 등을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요리할 수 있고 16리터의 대용량 사이즈로 2단 조리판을 설치해 한 번에 많은 양의 음식을 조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강화 유리와 함께 바스켓과 그릴은 최고급 304 스테인레스를 사용해 강한 내구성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이얼식의 직관적이고 간편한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디자인이 감성적이고 예뻐 신혼부부의 키친 인테리어로 안성맞춤이라는 반응이 많고 저렴한 가격으로 오븐과 에어프라이어의 장점을 하나로 합친 다양한 요리를 만들 수 있어 가성비 최고라는 후기가 많이 보입니다. 8만원대의 가격으로 디자인과 성능까지 한 번에 잡은 가성비 오븐형 에어프라이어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엔젤쿡 대용량 오븐형 에어프라이어였습니다. 리뷰 스케치가 선정한 베스트 픽 첫 번째는 리빙웰 스텐 오븐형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에 정가 대비 46% 할인한 14만원대인 이 제품은 누적 에어프라이어 판매량 170만 대를 돌파한 국내 에어프라이어 명가 리빙웰의 5세대 2024년 최신 16리터 대용량 오븐형 에어프라이어입니다. 2024년 기준으로 리빙웰은 에어프라이어 인기 브랜드 1위 자리를 꾸준히 유지하고 있고 온라인 스토어 전체에서 판매 1위를 차지하고 있어 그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데요. 전기 그릴과 오븐, 토스트, 식품 건조 등 7가지 기능으로 16가지의 요리를 자동으로 쉽고 편하게 요리할 수 있고 특히 360도 회전시키며 구울 수 있는 rotisserie를 통해 통닭구이까지 완벽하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텐 5종 열선과 최적의 맛을 구현하기 위한 2500rpm의 팬 속도를 통해 최적의 열풍으로 겉바속촉과 재료 본연의 맛을 살려 음식의 풍미를 높여주며 열효율이 높은 스테인레스 5중 파워 열선의 초고속 히팅으로 어떤 요리도 맛있게 만들어냅니다. 또한 기기 내부와 열선, 문틀까지 모두 스테인레스로 처리해 유해물질 걱정이 없고 국내에서 유일하게 LG화학의 안심 ABS 소재를 사용하여 내열성을 높이고 외부 고온 현상도 확실히 줄였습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대용량이라 어떤 요리도 넉넉하게 만들 수 있어 좋다는 반응이 많고 내부가 올스텐이라 무엇보다 안전하고 청소하기도 편리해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았습니다. 14만원대의 가격으로 에어프라이어 명가 리빙웰의 대용량 오븐형 에어프라이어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리빙웰 스텐 오븐형 에어프라이어였습니다. 리뷰 스케치가 선정한 두 번째 베스트 픽은 쿠쿠의 에어셰프 오븐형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에 14만원대의 초특가로 로켓 배송이 가능한 이 제품은 소형 주방가전 명가 쿠쿠의 에어셰프 오븐형 에어프라이어입니다. 부드러운 곡선으로 마감된 all black의 깔끔한 본체는 주방 어디에서든 나만의 공간에 감각적인 멋을 더해주는데요. Rare, medium, well-done 등 3단계 고기 굽기를 조절하여 나만의 취향에 맞는 요리를 만들 수 있고 뒤집을 필요 없이 360도 자동으로 회전하는 rotisserie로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삼겹살과 통닭구이를 비롯해 맛있는 군밤까지 맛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온의 공기를 속까지 빠르고 고르게 전달하는 200도씨의 고화력 열풍 순환 방식으로 더 맛있는 요리를 즐길 수 있고 토스터, 오븐, 식품 건조기, 에어프라이어, 제방기 등 5in1 멀티 기능은 30가지의 메뉴를 버튼 한 번으로 만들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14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대량의 요리도 빠르게 조리할 수 있고 47데시벨의 저소음으로 밤 늦게 야식을 만들어도 소음 걱정이 없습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대용량으로 깔끔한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는 의견이 많고 메쉬 트레이, 오븐팬, 바스켓, rotisserie 등을 통해 다양한 요리가 가능해 요리하는 것이 즐겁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14만원대의 가격으로 가성비와 함께 깔끔한 디자인까지 생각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쿠쿠 에어셰프 오븐형 에어프라이어였습니다. 리뷰 스케치가 선정한 첫 번째 프리미엄 픽은 아이닉의 대용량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에 정가 대비 40% 할인한 17만원대의 가격으로 10만원 상당의 7가지 종류의 조리도구까지 포함되어 있는 이 제품은 2024년 아이닉의 첫 번째 시그니처로 출시되어 합리적인 가격과 함께 성능까지 뛰어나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블랙과 스카이블루, 크림 화이트 세 가지의 감성적인 색상과 심플한 디자인으로 특히 20, 30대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좋으며 공간에 스며드는 자연스러운 디자인은 아이닉 에어프라이어를 선택하는 이유인데요. 이 제품의 특징을 살펴보면 기기 내부는 물론 회전팬과 열선, 문틀을 포함한 음식물이 닿는 조리도구와 기름받이까지 모두 스테인레스 소재 중 가장 안전한 304 스테인레스로 바꿔 환경 호르몬에 대한 불안을 완전히 없애주었고 아이닉만의 2500rpm의 회전팬 속도와 오중나선형 파워 열선으로 예열을 할 필요 없이 음식에 빠르고 강력한 열을 전달해 재료 본연의 맛을 살려 요리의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그리고 내부 폭이 무려 30cm로 피자 한 판도 거뜬하게 들어가는 16리터의 대용량 사이즈를 자랑하며 3단 조리가 가능해 한 번에 많이 다양한 종류의 요리를 만들 수 있는 것은 아이닉 에어프라이어를 선택하는 이유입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예열이 필요없는 강력한 화력으로 어떤 요리든 바삭하고 맛있게 만들어주고 아이닉 에어프라이어로 가족들과의 식사 시간이 더 즐거워졌다며 정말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았습니다. 17만원대의 가격으로 감각적인 디자인과 프리미엄급의 성능을 자랑하는 대용량의 오븐형 에어프라이어를 찾는 분들에게 1순위로 추천드리는 아이닉 대용량 오븐형 에어프라이어였습니다.
리뷰 스케치가 선정한 두 번째 프리미엄 픽은 시즌앤홈 올스텐 오븐형 대용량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에 정가 대비 31% 할인한 24만원대의 이 제품은 30리터 대용량의 시즌앤홈 오븐형 에어프라이어로 크림 화이트와 다크 그레이 두 가지 색상으로 고급스러운 주방을 만들어주는데요. 거거익선, 즉 에어프라이어는 크면 클수록 좋다는 것을 증명하며 30리터의 대용량을 자랑합니다. 이처럼 넓은 공간에서는 공기의 흐름이 원활하여 재료 구석구석 열이 잘 스며들어 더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고 4단 레이어를 통해 한 번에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조리실 내벽 전체와 조리실 바닥, 조리실 천장과 상하부 열선, 구성품 트레이를 포함한 부품 나사까지 음식이 닿는 모든 곳에 SUS304 all 스테인레스 처리를 하여 환경 호르몬에 의한 안전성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였죠. 에어프라이어는 물론 오븐과 건조기, 그릴, 토스터, 튀김기 역할까지 이 모든 주방 가전을 하나에 담아 요리의 신세계를 경험할 수 있게 해주고 밤 늦은 시간에도 마음 놓고 야식을 만들 수 있는 음소거 기능과 함께 내부 열을 식혀주는 자동 쿨링 시스템, 가벼운 터치로 조작이 가능한 패널 등 요리가 쉬워지는 편의 기능을 대폭 늘렸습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디자인이 정말 예뻐 한 번에 구매를 결정했다며 국내 최대 용량의 크기로 어떤 요리든지 마음껏 할 수 있어 요리할 맛이 난다는 후기가 많고 다른 온라인 쇼핑몰보다 혜택도 많고 가장 저렴하게 구매해 만족스럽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24만원대의 가격으로 가족이 많고 요리를 자주 그리고 많이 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시즌앤홈 올스텐 오븐형 에어프라이어였습니다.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셨나요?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여러 제품들을 비교해보신 후에 제품을 구매하셔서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뷰 스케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